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오랜만에 애들하고 한번 산책 한번 나가보려고 하는데요.
안녕.
한번 코로나로 지금 어떤지 상황 좀 봐가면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내 마스크 어디 갔지? 우리?
빨가야.
오케이, 나가자. 안녕 인사해야지. 안녕. 안녕.
할아버지가 너무 예뻐.
딱 좋아. 날씨 너무 좋다. 약간 가을의 기운이 느껴지는데? 우리? 자, 오래간만에 제 <laughs> 딸들하고 같이 나와서 좀 걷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딸들이 좀 밖에 나와서 걷고 싶다고 그러는데, 저 다람쥐. 저기 갔어.
다람쥐! 오, 다람쥐!
그래서 동네 좀 걷고 있어요.
봐봐, 이거 뭐야?
우와, 여기 화이트색 뭐야?
이게 뭐지? 무슨 알 같아. 근데 이게 무슨 열매 같은 건가 봐.
블루베리야, 블루베리.
근데 하얀색이다, 하얀색. 그치? 이거 봐봐. 여기도 많네.
여기 또 있어.
이게 파란색이고, 아니 녹색이고, 이게 점점 흰색으로 바뀌어가는 것 같은데? 그치?
초록색이야.
저게 뭐야? 무서워. 여기 갑자기 무슨 살인사건, 뭐 애기가 납치되고 뭐 그런 거 아니야? 무서운데? 가자.
무서워.
여기 무서운데 아니야. 여기 무서워.
애기가 저걸 두고 갔나봐, 누가. 그치? 아니면
그리고 모통도 여기다 놨었어.
몰라.
콜라도 마시고 여기다 나무 있는데
자, 애들이랑 걸으면은 계속 말을 해서 재미가 있어요.
놔뒀어.
살 좀 빼야 되는데, 몸무게가 한 10파운드 는 것 같아요. 10파운드. 코로나 전 때랑 비교를 했을 때 10파운드가 는 것 같습니다. 애들이랑 있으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. 시간 가는 줄을. 자, 건너자 우리.
걷는 거야? 근데 왜 저거는 색깔 안 변해?
이 색깔? 이 나무는 색깔 변하는 나무가 아니야.
이 나무 너무 예뻐.
야, 거미 큰 거 있다. 야, 이거 거미 되게 큰데? 그치? 뭐가 죽여?
거미.
거미 싫어? 왜 싫어?
난 매우 만해.
야, 나 좀 같이 가. <laughs> 같이 가. <laughs> 뛰지 말고.
같이 갈 거야. 같이 가자, 진짜.
나 몸무게가 나가서 이제 숨이 찬단 말이야.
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. 깜짝.
자, 보시다시피 이제 동네에서 돌아다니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. 별로 없어요. 이 코로나가 이제 다른 주는 이제 계속 증가한다고 나오고 감염자 숫자가 계속 이제 증가를 하고 있는 마당에 워싱턴주는 그나마 그래도 관리를 좀 잘하고 있어서 사람들이 좀 더 이제 말을 더 잘 듣는 편인 것 같습니다.
마스크 써 이제.
예, 마스크 쓰세요 이제. 지수, 지민이 이제 귀에다 끼세요.
이거 해줘.
귀.
해줘. 이거 머리카락 때문에.
자, 이제 끼자. 동네에서 이제 마스크 써도 되고 이제 안 써도 되지만 대부분 안 쓰고 다니세요. 네, 우리 뭐 마스크 갖다가 이제 쓰고 다닌 거지 이제. 자, 어디까지 얘기했지 내가? 자, 코로나가 그다음에 워싱턴주에서는 좀 관리가 잘 되는 편이에요. 그래서 별로 증가하는 수치가 그냥 다른 데보다 굉장히 적은 수치로 증가를 하기 때문에 정확한 수치는 뭐 오늘 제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So cute.
그리고 여기 너무 예뻐. 이 하우스 새로운.
아니 여름이 갑자기 쑥 지나가지고 너무 황당해. 뭐 우리 가지도 못했는데 그냥 집에서 있다가 여름에 쑥 가버리니까 아주 안타깝습니다. 아주. 야, 놀이터도 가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다 우리, 그치? 가지를 못하네.
한번 그냥 놀이터 보고 가볼까?
아니?
응.
<laughs>
더 나가야 돼.
저 뱀이죠. 너무 예쁘다 여기, 그치?
예쁘다.
와, 이거 자작나무인데 자작나무가 되게 조그맣다 이건. 아, 단풍나무인가? 가자. <laughs> 단풍나무 같네.
Butterfly 조그만 토마토야 같아.
이게 뭐야? 와, 되게 조그마네. 빨간 거 이거.
토마토 같아.
특이하다, 그치? 여기 나무들이 웬만해서는 이제 색깔이 안 변한 나무들이 대부분이거든요, 여기. 근데 이거 봐봐. 이게 단풍나무야.
우와. 궁금한 했다.
여기 아래 있으면 view가 너무 좋아.
오. 언제쯤 코로나가 끝나려나? 응?
Pumpkin 좀 봐.
오, 여기 나무 예쁘다. 이렇게 깎아놓으니까 되게
Pumpkin 좀 봐.
Pumpkin!
크네.
벌써 pumpkin!
무슨 balloon 같아요. 여긴 벌써 벌써 pumpkin이네. 여기는 벌써. 좋다.
벌써 haunted house 같아.
야.
Pumpkin.
이렇게 dark한데.
할로윈.
집들이 참 여기는 garage door가 이제 앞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보통 이제 현관하고 garage door랑 이제 같이 있는 집들이 많은데 여기 섹션은
Wow, I like flower. Flower house. Flower house. Wow, look at the
garage door가 이제 뒤쪽에 있고 이제 앞쪽에 현관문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
spider web.
그러니까 누군가가 이제 visitor가 온다면은 이 앞에다가 주차를 해놓고
Spider web. It's pumpkin house.
여기다가 이제 초인종을 누르는 것 같아요.
Pumpkin house.
이런 게 좋은 게 내 차도 앞에다 댈 수 있잖아.
Wow.
막 큰 트럭 같은 거 이런 거 앞에다 댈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Wow! I like this car.
그리고 우리 집 창문은 반짝반짝거리지 않는 것 같은데 한번 청소를 빡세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청소 영상 한번 찍어야 되나?
근데
야, 벌써부터 이제 할로윈 장식하려고 슬슬 준비하시는 분도 많고, 저기 앞에 이제 꽃도 달아놓은 거 보이는데,
이거 왜 이거 쓸 거 있었네. 할머니가 뭐 얘기해줬는데 그거 하셔.
이게 나이테야. 이게 나이테라고 불러.
안 주고 싶어.
엄청 커졌어요 지금.
안 주고 싶어.
안 돼. 가자. 거기 왜 왔니? 아까 전에 봤던 그 집들 뒤에 보시면 이렇게 garage가 따로 이제 달려 있습니다. Van이 너무 좋은 게 이건 사륜구동 벤츠, 이거 스프린터 이제 옵션. 이건 캠핑인데? 위에 보니까 awning이 보이고, 이거 캠핑으로 개조해서 나온 차네.
캠핑.
나 캠핑 너무
야, 진짜 요즘 제가 이런 차에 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좀 부럽습니다. 이런 것들. 뒤에 올라가는 거 보세요.
사다리도 있어.
야, 너무 좋다, 야, 그치?
내가 발견했어.
지미 늦게 온다. <laughs> 자, 이 집이 너무 부러운데 왜 부러운지 아세요? 잔디가 없습니다. 잔디가. <laughs> 잔디 관리하는 게 너무 짜증나서 이게 많지도 않은 거 힘들게 잘라야 돼서 그게 좀 이제 귀찮은 게 있는데, 어쨌든 부러운 건 부러운 겁니다.
아빠 나무 아빠
너무 예쁘다. 이게 머스탱, 이건 GT 같은데? 5.0이야. 와,
I thought you said mustard.
GT 맞네.
I thought you said mustard.
오, 또 비행기 지나간다.
Wow! What is that?
아, 그냥 얼굴 각도를 그냥 이상한 데로 찍어가지고, 이제서야 지금 얼굴 각도가 아마 제대로 나올 것 같아요. 애들하고. 오, 팔 아파.
I almost fell.
아, 자, 이제 거의 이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한 1마일 정도 걸었고요. 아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모해유였습니다. 나중에 봐요. Bye.